근데 님들 왜 이렇게 빨리 올라가요? 좀 천천히 올라가시면 안 돼요? 난
왜 그래, 진짜. 안 받아. 2977가 누구지? 이 누구지? 오, 판매창을 왜 보여요? 이걸 왜 보는 건데?
유튜브에 올릴게.
아, 족같네. 여보세요? 아, 니 어디냐?
저요, 저 그, 뭐였지? 노래방 쪽 방터.
너 계단, 너 계단, 아, 이렇게, 너 얼마 있다 했지?
400원 있습니다.
400원이라도 보내줘.
재훈이가 보내드릴 겁니다.
아, 700원 보내줘, 그럼. 둘이 합쳐서.
또 없대요.
아, 400원 일단 보내줘, 그럼.
네요.
여보세요? 300원이라도 빌려주면 안 될까? 아, 잠깐만, 진짜.
진짜 짠하다.
아, 씨발 새끼가 진짜 왜 안 빌려주는 거야?
유튜브 올리면 조회수 대박 나겠다 이거.
300원이라도 빌려줘. 아, 제발, 지금 300원만 모으면 돼. 우리 베스트 프렌드잖아. 어? 사랑해. 아, 이제 곧 들어가.
집 나왔다면서. 집 나왔다면서.
어, 집 나왔어. 근데 오늘 지금 끝나게 했는데 자려고.
진짜 지금 나온 거구나.
아, 근데 이거 가도 되는 거 맞아? 스타일 보면?
그지 않을까? <laughs> 뭐 하는데? 오, 끝났는데. <laughs> 나 카메라 다 따라갔어.
저 사람 머리. 다음에 봐.